로봇 자궁근종 절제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로봇 자궁근종 절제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여성의 생식기관인 자궁은 방광과 직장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아래로는 자궁경부를 통해 질과 연결되고 좌우에는 나팔관과 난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양성병변으로 크기가 커지거나 근종으로 인한 통증, 생리양 증가, 압박 증상 등이 생기거나 불임의 원인으로 보이면 수술적 절제가 필요합니다. 로봇 자궁근종 절제술은 이러한 수술 과정을 특수한 수술용 로봇을 이용하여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집도인은 수술대 옆에 설치된 조종장치에서 로봇을 원격으로 조정하여 수술을 진행하는데, 다빈치 로봇은 사람의 손과 같은 관절 움직임이 가능하고 삼 차원 입체 영상 및 열 배 이상 확대된 시야를 제공하기 때문에 수술 중 출혈과 주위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매우 정밀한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개복 수술과 달리 작은 절개창을 통해 로봇팔을 삽입하여 수술하기 때문에 기존 개복 수술에 비해 수술 상처가 작고 통증이 적으며 환자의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복강경 수술에 비해 접근하기 힘든 부위의 근종의 절제가 용이하고 절제 부위 봉합을 더욱 정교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 수술은 전신마취하에서 시행되며 마취나 수술 중 음식물이 기도 내로 흡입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덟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수술 과정과 방법. 마취가 유도되고 소독과 수술 준비가 끝나면 집도인은 배꼽을 통해 특수한 바늘을 삽입하거나 직접 복강을 절개한 다음 복강 내부에 이산화탄소 가스를 주입하여 복부를 부풀립니다. 그 후에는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 로봇팔에 장착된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삽입합니다. 집도인은 쓰리디 카메라를 통해 수술 부위를 입체 영상으로 관찰하면서 복강 내부와 자궁, 나팔관, 난소 등의 다른 이상이 없는지를 살펴봅니다. 이어서 근종과 가장 인접한 자궁 표면을 절개한 다음 작은 근종을 주변 조직으로부터 섬세하게 박리하면서 절제를 진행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근종을 모두 절제한 후에는 절제 부위를 봉합합니다.
절제한 근종은 로봇팔을 넣었던 배의 구멍을 통해 작게 분해하여 꺼내게 됩니다. 이상의 과정을 모두 마친 후에는 로봇팔이 들어갔던 작은 절개창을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한편 절제된 근종은 병리과로 의뢰되어 현미경으로 관찰하는데 검사 결과는 일 주 정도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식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걷기 운동을 열심히 시행하시면 장 운동도 빨리 회복되고 장이 자리를 잘 잡게 함으로써 장 유착으로 인한 합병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상처에 따라서 봉합사를 이용하여 봉합하거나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샤워는 실밥을 제거한 다음 날부터 가능하지만 통목욕은 일 개월 후부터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수술 과정이나 수술 후 발생한 출혈에 의해 수혈을 시행할 수 있으며 수술 부위에서 다량의 출혈이 발생한 경우 지혈을 위한 시술이나 재수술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감염. 수술 상처에 감염이 발생하면 소독과 재봉합 등 상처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복강 내부에 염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와 함께 필요시 배액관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장유착과 장폐색. 복부 수술 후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환자에서 소화관이 서로 둘러붙는 장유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장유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술 이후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여 장이 정상적으로 자리를 잘 잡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위 조직 손상. 자궁의 앞쪽으로는 방광이, 자궁의 뒤쪽으로는 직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자궁의 양쪽 옆으로는 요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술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주위 조직이나 장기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투관침으로 인한 손상. 투관침을 삽입할 때 시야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구가 삽입되기 때문에 드물지만 복강 내 장기나 혈관 등이 손상될 수 있으며 이 경우 개복수술로의 전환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복에 의한 합병증. 수술 시에는 시야를 확보하고 기구를 삽입하기 위해 복강 내부에 이산화탄소 가스를 주입하는데 그로 인해 횡격막이 압박되고 이산화탄소가 흡수되어 심폐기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에 따라서는 혈관 내로 흡수된 이산화탄소가 기포를 형성하면서 혈관을 막는 가스 색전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개복수술 전환.
유착이나 출혈 등으로 인해 로봇을 이용한 수술이 용이하지 않거나 위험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개복 수술로 전환하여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궁 파열. 절제한 자궁근종의 위치에 따라서는 이후에 임신을 하게 될 경우 분만 과정 중 자궁 수축이 증가하면서 자궁 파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임신과 분만을 계획 중인 분들은 제왕절개를 통한 분만도 고려해야 하므로 의료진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치료 방법. 로봇 자궁근종 절제술은 로봇을 이용하여 자궁근종을 절제하는 방법입니다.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다른 방법으로는 개복수술이나 복강경 수술 등을 이용하여 자궁근종을 절제하거나 자궁 자체를 절제하는 방법, 고주파를 이용하여 자궁근종을 절제하거나 혈관을 통해 색전물질을 주입하여 자궁근종을 괴사시키는 방법 등이 있으며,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각 치료 방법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선의 치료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로봇 도움 자궁근종 절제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